시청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중앙동에서 그 동광동, 그 동광, 동광동 부원아파트 옆에 부원아파트 어, 담벼락에 있는 게시판입니다. 중구에 있는 게시판이 <laughs> 예, 잘 되어 있습니다. 다른 데보다. 예, 게시판입니다. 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예, 두 개를 좀 천천히 찍어 보겠습니다. 좀 차도 오고 가는데 지금, 지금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예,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예, 바로 찍어 봅니다. 바로 찍어 봅니다. 지금 차가 지나갔지. 예, 중구 어, 동광, 동광동 부원아파트 밑에입니다. 부원아파트 밑에입니다. 예, 동광동 부원아파트 밑에입니다. 동광동 부원아파트 밑에입니다. 노래방은, 예, 중구의 노래방 딴 데는 없는데 중구의 노래방 시내 가까운 남포동 가까우니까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가로등이 지금 켜집니다. 가로등이 켜집니다. 중구엔 이 관리가 참 잘 되고 있는데 다른 구는 지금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아파트가 많아서 그런지 문제가 있습니다. 관리를 해주면 좋을 건데. 예, 집을 사시려 하거나 또는 전세를 어, 얻으셔서 뭐 위치가 적당히 안 정해진 분들은 싸게 살려고 하면 중구, 서구, 동구 쪽으로 적당하고요. 좀 비싼 거 원하시면은 어, 동네 쪽으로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 싼 거는 아미동 이런 데는 쌉니다. 예, 전세가 굉장히 쌉니다. 아미동 굉장히 쌉니다. 예, 보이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옆에 게시판으로 옮겨왔습니다. 아니요, 같은지 아마 같은 것 같은데 노래방인데 같은 건지 제가 이 카메라를 찍고 있기 때문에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만, 어, 보시면서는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
뭐 지하철 타고 가거나 이럴 때 뭐 <laughs> 이런 것도 읽는 것도 재밌겠네요. 뭐 이런 보는, 보는 것도 예, 재밌겠네요. 그냥 뭐 쓸데없는 거 보시는 것보다 예, 괜찮겠네요. 제가 볼 때 뭐 시세도 알고. 중앙동 부은아파트 담벼락입니다. 옆으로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예. 위로 갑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안 되게 갔네. 예, 이제 여기 마지막입니다. 노래방이 여러 개 나왔네요. 어, 옆에 한 네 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야, 다른 데는 이런 거 없던데, 확실히 중국 다르긴 다르네요. 아, 중구 동광동 부은아파트 및 게시판 두 개, 이것으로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